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제가 저녁 11시에 촬영을 진행하고 있고요. 야밤에 제가 어디로 왔냐면 지난 자라 H&M 매장 털기에 의해서 스파오 매장 털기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가성비 매장 털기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요청을 많이 주셔서 스파오에 요청을 드려서 이렇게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스파오에서도 저희 매장 털기를 응해줘서 이렇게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이 스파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가성비가 깡패다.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고요. 웨어러블하게 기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본템이 많다. 동양 체형이 잘 맞기 때문에 입었을 때 실루엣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아이템도 굉장히 다양하긴 하지만 가성비가 좋은 만큼 좋은 것도 있지만 살짝 애매한 것들도 있거든요. 제가 매장 털기를 진행하는 이유가 가성비도 좋고 활용도도 좋은 그런 아이템만 딱딱 집어드리려고 이렇게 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그냥 매장 털기가 아니라 제가 찝은 아이템들은 추가 30% 할인을 주셨어요. 저희가 강하게 요청도 드렸지만 원래 이 정도 할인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근데 저희가 강력하게 요청을 드려서 추가 할인을 약속을 받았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거의 아울렛 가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원래 스파오 정상가 자체가 낮기 때문에 이 정도 할인이 들어가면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아이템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괜찮은 것만, 진짜 가성비 미쳤다 생각하는 것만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은 여성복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남성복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활용도를 또 보여드리려면 코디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코디까지 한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49,000원. 사실 요거 나쁘진 않거든요. 이 정도까지는 가성비 깡패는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건 좀 패스하도록 하고요. 가디건 같은 경우도 체크 패턴이 생각보다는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요것도 살짝 패스. 요거 괜찮은데 요거는 한번 이따가 코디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컬러 찾기도 힘들고 이런 게 활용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스파오가 데님을 또 굉장히 잘 만들고 가성비가 진짜 미쳤거든요. 가격이 49,900원. 여기다가 또 30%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가성비가 미쳤다. 이런 화이트 진이랑 인디고 생지 데님 같은 경우엔 활용도가 진짜 좋아서 이런 거는 제가 코디할 때 한번 써보고, 이렇게 와이드라고 핏이 써있거든요. 이런 걸 보고 여러분들이 핏을 고르시면 좋습니다. 겨울에 내복도 껴입고 활용도가 높거든요. 옥스퍼드 셔츠, 요거는 하나씩 쟁여두신다면 겨울뿐만 아니라 사계절 입을 수 있는 옷이 바로 이런 옥스퍼드 셔츠거든요. 가격도 39,900원. 근데 여기에 30%가 들어간다? 거의 티셔츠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어드 할 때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겨울하면은 아우터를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요거 reversible 플리스 자켓인데 요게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자켓이에요. reversible 하면은 한쪽 면만 자주 손이 가고 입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인데 스파오 제품 같은 경우에 뒤집었을 때랑 플리스 면일 때랑 둘 다 완성도가 높아요. 이런 주머니 디테일도 넣은 걸 보면은 양면으로 활용도가 높게 활용할 수 있게 제작이 된 거예요. two-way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경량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다. 코디할 때 한번 보여드리고, 요걸 왜 보여드리냐면 reversible인데 89,900원, 여기에 또 30%가 들어가는 거니까 가격이 진짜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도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지만 편하게 데일리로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아, 일단 이쪽에 보면은 패스. 야, 우디. 스파오의 우디 또 유명하죠. 패스. 사실 요런 케이블 집업 같은 경우에도 코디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코디에 쓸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겨울이라도 이 sweat setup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레이 컬러도 보시면 셋업으로 되어 있고 네이비도 셋업으로 되어 있고 블랙도 셋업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요즘에 요런 밑단 부분에 와이드한 느낌의 sweat 팬츠가 겨울에 코디 활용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아, 요것도 나쁘지 않지만 요런 핏으로 한번 코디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39,900원. 제가 한번 입어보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런 카고 조거 팬츠 이런 거 활용도 되게 높거든요. 이런 것들도, 이런 거는 이런 패딩과 입으면 딱 좋고 하시봉제가 없잖아요. 조금은 더 미니멀하고 트렌디하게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기본보다 스타일에 힘을 주고 싶다면 이런 걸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야, 플리스 59,900원. 야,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파오에서 여러분들께 진짜 추천드릴 만한 아이템이 베이직 푸퍼입니다. 벌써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아이템이고 진짜 가성비 끝판왕, 가성비 푸퍼 라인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아이템인데 가격이 69,900원입니다. 여기에 30%가 들어가면은 4만원대. 기본 푸퍼는 4만원대면은 주말에 시키는 이 배달 음식 정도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데일리로 진짜 활용도가 높거든요. 빵빵한 느낌도 있고 디자인 자체가 깔끔하기 때문에 학생분들이나 진짜 가성비 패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4만원대면은 말이 안 된다. 블랙과 그레이 컬러 정도는 제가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코듀로이 소재도 있거든요. 기본이 있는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라인에 보시면은 이렇게 데님들이 있거든요. 요즘 또 트렌드가 요런 흑청이잖아요. 코디할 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웜진이에요. 겨울에 입는 청바지라고 봐주시면 되고, 원래 일반적인 웜진은 도톰해서 핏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스파오의 웜진은 제가 입어봤는데 원단 자체가 많이 두껍지가 않아서 핏이 망가지지 않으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데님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이 미쳤기 때문에 전투용 데님 하나 정도 구비할 수 있지 않을까. 밝은 컬러의 청바지도 겨울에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거든요. 이런 것들도 충분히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파오가 진짜 없는 게 없다고 느낀 게 고프코어가 트렌드잖아요. 바람막이 라인도 나오더라고요. 카고랑 셋업으로 입을 수 있게 나와 있어서 활용도가 높겠다. 그리고 이 플리스 가디건, 이거 과감하게 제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네, 죄송하지만 저도 어려워요. 요것도 플리스인데 블록기가 좀 들어가 있어서 요것도 한번 피하도록 하고, 야, 드디어 나왔다. 전투용으로 매일매일 원래 정상가가 29,900원이거든요. 근데 여기 30%가 딱 들어가면은 거의 2만원, 거의 치킨값, 티셔츠 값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 굉장히 가볍고요. 지퍼를 올리다가 실이 찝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스파오 제품 보시면은 낑기지 말라고 이렇게 디테일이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진짜 가성비가 좋다. 털도 장무로 돼 있어서 부들부들거리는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예쁘게 입을 때 이너로 입는 용이라면 정 사이즈로 가셔도 되지만 아우터 느낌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한 사이즈 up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꼭 한번 매장에서 입어보고 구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코디할 때 여러분들 중요한 게 무채색 계열의 옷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사실 코디할 때 전 중요한 게 컬러라고 생각하거든요. 컬러 하나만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기본 코디가 훨씬 더 예뻐지고 개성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버건디 같은 거 겨울 이너로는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런 것도 제가 코디할 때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코디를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되실 거고, 코디하다가 어? 요건 내가 필요했던 건데 하는 분들은 구입하셔도 좋은 게 30% 할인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 네, 제가 이 스파오의 옷들을 활용해서 일주일 데일리 룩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첫 번째 월요일 코디입니다. 학생분들이 데일리로 가볍게 연출할 수 있는 꾸안꾸 코디인데요. 기본적인 푸퍼를 활용해서 sweat setup과 함께 연출해봤어요. 굉장히 편해 보이면서 이쁘지 않나요? 무채색 계열을 코디할 때 저처럼 컬러감이 들어있는 이런 모자나 신발을 딱 더해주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굉장히 이뻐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죠. 이런 푸퍼를 입을 때 그냥 입으면은 예쁠 수가 없어요. 이런 디테일을 잡아줘야 되는데 양쪽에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크롭하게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냅 버튼을 위쪽만 딱 잠가서 A라인으로 펼쳐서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런 실루엣만으로도 기본이지만 코디가 훨씬 더 이뻐 보이는 이런 느낌이 있고, 또 안쪽에는 이너 커프스가 있기 때문에 보온성까지 올려주는 이런 디테일이 들어간 거죠. 요건데 가격이 4만원대면은 아 진짜 전투용으로는 끝판왕이다. 학생분들이 월요일날 데일리 코디로 추천드릴게요. 네, 다음 두 번째 학생분들을 위한 코디입니다. 화요일 코디로 친구들 만나거나 멋을 내고 싶다 할 때 추천드리는 코디이고요. 그레이 컬러의 푸퍼와 그리고 인디고 생지 와이드와 버건디 컬러의 맨투맨으로 살짝 포인트를 줘봤고요. 그리고 올해 트렌드가 이 gorpcore 아니겠습니까? 자세히 보시면은 맨투맨 이너로 바람막이를 레이어드해서 살짝 포인트를 준 거예요. 레이어드만으로도 기본적인 푸퍼가 굉장히 트렌디한 코디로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살짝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컬러감이 있는 신발로 마무리를 한 거죠. 딱 이렇게 입고 다니면 20대 학생 중에서는 진짜 옷을 잘 입는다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풀 착장을 맞췄는데도 거의 10만원대 정도라고 보시면 돼서 진짜 가성비 끝판왕 겨울 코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겨울 코디 아우터 한 벌만 해도 10만원 넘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세트로 해서 거의 10만원 정도로 할인해서 맞췄다. 다음은 수요일 코디입니다. 일주일에 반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위트 있는 캐주얼 코디를 만들어 봤고요. 밝은 컬러의 와이드 데님 팬츠와 그래픽이 있는 맨투맨, reversible 플리스 면을 활용해서 아우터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학교 끝나고 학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크로스백을 연출해서 캐주얼한 무드의 캠퍼스 룩을 만들어봤죠. 신발도 과감하게 컬러 포인트를 줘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은 목요일 코디입니다. 일주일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활기찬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코디를 해봤고요. 화이트 팬츠랑 그리고 아이보리 후드, 카키 컬러의 퀼팅 자켓을 매치해서 가벼운 캠퍼스 룩을 만들어봤어요. 밝은 컬러와 매치할 때 카키 컬러가 굉장히 궁합이 좋거든요. 이렇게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이쁜 코디이지만 살짝 더 컬러를 주고 싶어서 컬러감이 있는 러너를 포인트로 줘서 코디를 마무리해봤습니다. 딱 여기다가 가방만 맨다면 캠퍼스 룩이 완성이 되는 거죠.
네, 다음은 금요일 코디입니다. 마지막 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 좋고 학교 끝나고 설레는 데이트가 있는 날이죠. 학교 갈 때는 깔끔하게 캐주얼 남친룩으로 입다가 플리스를 딱 벗는 것만으로도 남친룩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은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더비 슈즈로 살짝 드레시한 코디를 만들어 봤습니다. 딱 이렇게 코디하다가 밖에 데이트를 한다. 딱! 이렇게 발마칸 코트를 입는 것만으로도 데이트, 소개팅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내가 20대인데 캐주얼하면서 남친룩 어떻게 입지 고민하는 분들은 딱 이렇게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앞에도 설명드렸죠. 이런 옥스퍼드 셔츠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 그리고 이런 케이블 니트는 영하면서 preppy한 감성을 주기 때문에 캐주얼룩에 이런 케이블 니트 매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3층 같은 경우에는 스파오 포맨이라고 해서 포멀한 모던한 느낌의 옷들이 있거든요. 이런 발마칸 코트가 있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3층에 있는 옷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딱 요 발마칸 코트까지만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날 여러분들이 스트리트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저처럼 한번 딱 입어보세요. 와이드 블랙 sweatpants랑 후드랑 이렇게 미니멀 푸퍼를 딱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리트한 코디가 완성이 됐고요. 스트리트한 신발을 신는 것도 스트리트 코디의 방법이지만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더비 슈즈를 wide sweatpants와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요게 유니크해지면서 스트리트한 코디가 완성이 되거든요. 이런 코디할 때는 지퍼를 끝까지 다 올려서 꽉꽉 채워서 빵빵하게 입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드 좀 살려주시고요. 밑단에 스토퍼를 딱 조여서 크롭하게 연출을 해주시면 좋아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서 스파오에서 가성비 쇼핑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가성비가 미친 것 같고요. 이번 컨텐츠를 위해서 또 할인 금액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이 기간과 금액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스파오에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 옷들이 있었지만 그중에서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을 제가 직접 선택을 한 만큼 구입하실 분들은 믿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날씨가 굉장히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웜테크 이것도 굉장히 핫하거든요. 이거는 이미 1+1에 50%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발열레이 겨울에 꼭 필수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지금도 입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이 정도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이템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과 링크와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제품 관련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새벽 2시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새벽에도 열심히 촬영한 만큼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